안녕하시죠? 원시인오빠입니다. 아, 외로운 늑대 이 탄. <laughs> 일 탄, 이 탄으로 나오네요. 아, 서글서글하고 멋있죠. 이제 지난번 만나고 나서 며칠 지나지도 않았는데, 아, 또 그 재밌는 어, 분 이렇게 얼굴이 기억나고 보고 싶네요. <laughs> 아, 사람이 왜 이렇게 어, 금방금방 자주자주 보고 싶은지 몰라요. 아, 눈썹이 에, 진하지 않죠. 진하지 않지만 음, 뚜렷함이 이렇게 쾌활하게 보이죠. 그래서 어, 별명처럼 음, 별명답게 외로운 늑대. 네, 아주 별명이 잘 지었어요. 아따, 오늘은 또 무슨 얘기를 하냐. 우리 저기 그러니까는 옛날 얘기는 아니지만 보통 또 그러죠. 오늘도 이제 어, 한 친구분과 함께 식사를 저쪽에서 음, 코다리찜이라고 그러나요? 그걸 딱 먹으면서 음, 쓸데없는 얘기를 했어요. 무슨 얘기냐면 에, 그 코다리찜 하다 보면 이렇게 동태 대가리들이 많죠. 많이 나오죠. 그런데 이제 옛날 사람들이라기보다도 이제 보통들 보면 어두일미라 그래가지고 그 동태 생선 대, 머리를 에, 맛있는 거라고 하면서 음, 먹으라 그러는데, 글쎄요, 글쎄 저는 제 생각엔 그 어두일미라는 말이 영 맞지 않아요. 저는 그 생선 머리 갖고 뭐 먹을 게 없어요. 뜯어보다 보면은 예, 귀찮기만 하고 뭐 그거 먹을 게 뭐 있습니까? 그리고 거기 맛있다는 게 이해가 안 가요. 그래서 이건 순전히 제 생각입니다만은 <laughs> 옛날에 그 식구들 많은 시절에 보면은 아버님, 아버지는 그 어머님이 아버님한테는 그 많은 어, 생선을 잘 통, 몸통을 많이 주, 주시면서 애들한테는 아 저기 머리 부분만 주고 꽁지 부분 주면서 야, 마, 그 이 생선은 어두입니다. 생선은 머리가 맛있는 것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음, 아버님한테 좋은 것만 다 줬어요. <laughs> 그런 게 있는가 하면은 또 어떤 경우에는 어머님이 자식을 사랑하시느라고 어, 생선을 잘 몸통을 다 잘라서 애들한테 아이들한테 주시면서 어, 본인 당신만은 이렇게 생선을 이렇게 머리를 잡수시죠. 그래가지고 애들이 엄마 그 머리를 왜 그걸 먹어요? 그러면 어머니가 하신 말씀이 아, 생선은 어두일미란다. 그래서 생선은 맛있는 부분을 엄마가 먹는 거다. 이렇게 <laughs> 얘기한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제가 생각하면 그래요. 어두일미라는 말은 순 거짓말이에요. 뭐 생선 머리가 뭐 맛있으면 얼마나 맛있겠습니까? <laughs> 그래서 다른 이유가 있었겠죠.
아, 그리고 우리 어떻게 보면 우리 한국 사람들은 참 그 인정 어린 말을 많이 하는 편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음, 비, 이제 이사를 하는데 하필 이사하는 날 비가 막 와요. 그럼 이사할 때 비 오면 참 힘들죠. 그 뭐 젖을까봐 뭐 요즘 같아서는 이제 요즘엔 이제 이사할 때 무슨 그 박스차가 탁 와서 그냥 다 알아서 하지만, 아, 그래도 어느 정도 우리는 이사할 때 직접 짐을 꾸려서 한 적이 많죠. 그럴 때 이제 비가 오면은 얼마나 속상합니까? 그럼 이제 위로의 말을 하기 위해서 어, 비 오는 날 이사하면 부자 된다. 이렇게 얘기를 해주죠. 이게 일종의 하나의 음, 비 오는 날 이사해서 부자 될 일은 없죠. 근데 위로의 말을 그렇게 한다는 거. 그건 우리 한국 동양인들의 또 특히 한국 사람들의 그 인정 어린 어, 이야기가 아닐까 그렇게 제가 혼자 계산해 봅니다. 또 저도 저, 어, 저 참 이름이 고약한 십팔, 십팔 개년에 에, 저기 제 오랫동안 이십사 년 동안 살았던 집이 홀랑 불탔어요. 불탈 때 불이 타가지고 저희, 저희 집만 불타면 <laughs> 괜찮은데 양옆집을 불태워 가지고선 음, 그걸 물어주느라고 참 고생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그 이제 빚을 다 갚은 편이고요. <laughs> 근데 이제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, 아, 불이 난, 불이 나가지고 이제 불이 나버렸는데 이제 위로의 말로 뭐라 그러냐면 불난 집, 불난 후에 불난 집은 부자가 된다. <laughs> 이것도 역시 위로의 말이죠. 참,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이제 그런 종류의 그 위로의 말을 많이 하죠. 그런가 하면은 옛말에 여러 가지 많죠. 에, 그 의심받을 짓을 하지 말라라는 뜻에서 음, 참외밭에 갈 때는 신들매, 신발끈을 고치지 말고 감, 배나무인가 감나무, 어, 과일나무겠죠. 거기에 지나갈 때는 모자의 갓끈을 고치지 말라. 뭐, 아, 그런 얘기가 있죠. 그거는 참 그 지혜 있는 얘기죠. 음, 그런 거 보면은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인정어리기도 하고 또 지혜스럽게 얘기한 적이 많아요. 그런 것을 빗대서 얘기한 게 많습니다. 아, 또 그런 게 또 있죠. 우리 어렸을 때는 그 영양실조로 인해 가지고 음, 저걸 많이 했어요. 눈다래끼라는 게 많이 났죠. 저도 눈다래끼 이쪽에 났다 나을만 하면 또 다른 쪽에 나고, 다른 쪽에서 나을만 하면 또 왼쪽에 나고 그랬었어요. 그러니까 그 당시에 뭐 전쟁 끝나고 우리 한국이 참 먹을 게도 힘들고 그랬을 때 상당히 우리가 그 영양실조에 걸려온 게 많았어요. 그래서 어, 이렇게 머리에, 머리에 기계총, 막 기계총이라 그러니까 도장 부시럼 있죠. 그런 것도 나고 이런 것들이 일종의 다 영양실조에서, 지금 생각하면 영양실조에서 오는 건데, 이렇게 눈다래끼 나면은 어른들이 이제 가르쳐 줍니다.
아, 아침에 말을 하지 말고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말하지 않은 침을 음, 그 눈 주위에 바르고 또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말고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신장로에 가서 돌멩이 위에다 눈썹 하나를 뽑아서 거기다 올려놓고 다른 돌멩이로 눌러놔라. 그러면 사람이 어떤 사람이 지나가다가 그 돌멩이를 발로 딱 차면 그 사람한테 눈다래끼가 올라간다. 옮겨진다. 그럼 너는 낫는다. 아, <laughs> 그렇게 얘기했어요. 근데 그것이 지금 생각해 보면은 아, 일찍 일어나서 일찍 일찍 일어나서 부지런하게 좀 하면은 눈다래끼도 좀, 좀 낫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의학적인 아, 그런 얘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. 아, 그리고 실제 의술에서도 그, 음, 많이 사용하지요. 어, 아, 특히 그, 어, 제 친구들이 이제 각, 음, 전에 옛날에 뭐, 음, 좀, 어, 남을 싸움질하고 그러다 이제 감방 애들 가고 그러면 면회도 가고 그래요. 이제 그랬을 때 보면은 감방 안에서는 막 배 아프다고 막 이제 어떤 사람이 이제 죄수가 그러면은 간수가 알았다고 약 준다 그러고선 벽에 흰 벽에 벽을 유리 같은 걸 팍팍 긁어가서 가루를 만든 다음에 이제 갖다 줍니다. 갖다 주면서 이게 빨리 잘 낫는 약이니까 먹어라. 그러면은 보는 이제 보는 데서 먹어라. 그러면서 물하고 같이 준대요. 그러면 그걸 먹으면은 이건 상당히 좋은 약이니까 금방 안 아프다 라고 얘기하면서 준대요. 그럼 그걸 먹으면 실제 안 아파질 수도 있다는 <laughs> 그런 얘기도 있어요. 뭐 물론 또 안, 아, 계속 아프다 그러면 또, 음? 또 긁어서 줄까봐 안 아프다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그런 아, 유머도 아니지만 이렇게 남들에게 어떻게 해줄 때 그러한 것을 음, 재치 있게 얘기해 주지 않나. 지혜로운 우리 민족이니까 지혜로운 민족이죠. 아, 그래가지고 아, 이분 또 얘기하다 보니까 어느새 끝나는데 이 앞에 머리가 참 난 기분 좋아요. 참 해돌아칩니다. 그러니까 어, 외로운 늑대라죠. 지금은 외롭지 않을 것 같아요. 항상 웃는 거 보면은 외롭다고 생각되지 않아요. 예. 자, 그러면 여기서 아, 멋있습니다. 외로운 늑대 제이 탄. 짠짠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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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짠짠. 아, 다시 한, 다시 한번 또 만나서 <clears throat> 왜 딸꾹질이 나나요? 뭘 훔쳐 먹었나요? 아까 그 음, 코다리찜을 먹은 것밖에 없는데 그걸 매운 걸 급히 먹었나 봐요. 자, 사인 들어갑니다. 짠! 짱구야? 지금 오늘 며칠?
오늘은 사월 이십팔 일 수요일입니다.
이십팔 일 수요일, 물론 이십일 년이고요. 예. 자, 그럼 이거 이 이제 외로운 늑대 제이 탄 이분의 음, 영상을 몇 시에 올릴까요? 음, 지금 올리면 아, 오전에 뭐 두 개 올렸는지 하나 올렸는지 모르겠네요. 이게 저녁 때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지금보다는 네 시, 뭐 벌써 저녁 때 됐네요. 한 다섯 시쯤에 올라가게 해놔야 되겠네요. 예. 자, 오늘도 또 쓸데없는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. 네, 그래도 조용히 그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쓸데없는 일이라도 음, 구색 맞춰서 얘기하는 게 어떨까 생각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감사합니다.